오늘도 준비되어 있는 저의 따끈따끈한 파트너 월급. 아, 제발요. 왜 이러세요? 아, not bad, not bad. 이러네.
누구세요?
아이씨.
야, 쓰레기.
아, 미친 거 아니야 이거. 걔 주작 아니냐 이거. 진짜 미친 거 아님? 슛! 하여튼 이놈의 스프레이 새끼들. 슛! 아! 씨. 아, 이거 뭔데 이거? 이거 한번 보상 받나요 님들? 아, 야, 이거 뭐야? 미스 부가티 세트. 아, 부가티 옷이라고 누가 입냐? 슛! 아야, 또 시작이다. 씨. 씨, 누가 이기나 보자.
안녕하세요.
아, 제발. 아, 좀 그만해라 진짜로. 아, 야, 얘네만 계속 나온다 진짜. 아, 이제 두 개 남았는데요 님들. 도전! 아, 이건 뭔데 이건. 아, 이것도 이제 남자 스킨이네 이거. 씨부레 이거. 야, 이제 하나 남았다, 하나. <laughs> 라스트! 이제 더 이상 돈 없습니다. 이거 안 나오면 그냥 좆되는 겁니다 님들. 그냥 끝나는 거예요. 자, 도전! 슛! 환율 계산하면 약 70만원 박아서 무과금 했고요. 토큰으로 뽑겠습니다. 개같네요.